장성규 삼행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도전하실 분? 비니, 장.
장안의 화제.
비니, 장.
장안의 화제.
아, 좋다.
성,
성실함의 표본.
뭐,
와, 뭐야? 준비한 줄?
규.
규, 규, 장성규.
와! 어, 알겠습니다, 비니.
잘한다. 와, 너무 잘한다.
예린이 바짝 긴장하고 있는데요. 자, 은하 갈게요. 저렇게 준비한 애들을 시키면 안 됩니다. 자, 은하, 장,
어, 잠깐. 장하다.
어.
성,
성공한 장성규 선배님.
어.
아, 감동적이야.
규.
규럼, 규럼, 규럼 여자친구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어.
아, 어려워요.
뭐 장성규 씨가 이런 것들을 다 감안해서 예, 워낙 또 편파적으로 하시는 걸로 유명하신 분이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제 눈에 가장 빠르시면 됩니다. 아이고.
네.
제 눈에 가장 빠르시면 됩니다. 아이고. 이거 매기는 거 아닙니까? <laughs> 네네.
손끝을 보셔야죠.
아, 손끝 아, 하트였군요.
예.
아, 이것만 봤네.
예. 크게 보시면 안 되고 손끝을 보셔야 됩니다.
네네. 네. 아, 감사드리고, 예린 양. 좋습니다.